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공이공 수능특강 인간발달의 강의를 맡은 류계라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은 여러분이 이천이십 년 대학수학능력시험을 치르는 해죠. 그쵸? 작년에 우리가 십일월 연합모의평가를 통해서 만났던 친구들도 있을 테고요. 오늘 우리 처음 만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모두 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어, 십일월 십사일 그날 우리가 고득점, 만점 받는 것을 우리는 목표로 해서 선생님과 여러분 모두 다 합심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수능 특강에서부터 우리가 마음을 맞춰서 어떻게 잘 공부를 할 것인지 이 인간발달 과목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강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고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먼저 인간발달이라는 과목이 속해 있는 직업탐구 영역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직업탐구 영역은요, 여러분 잘 알고 있다시피 이렇게 가사실업 계열과 공업 계열, 그리고 농생명 산업 계열, 상업정보 계열, 수산해운 계열의 다섯 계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계열에서 과목이 두 개씩 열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시험부터 여러분은 이런 계열과 상관없이 이 열 과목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두 과목을 선택을 해서 시험을 보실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그 중에 한 과목으로 여러분 지금 인간 발달을 선택을 하시고 선생님을 만나고 있는 걸 텐데요. 아닌가요? 아직 선택 안 하셨나요? 여러분 선택하시기를 바래요. 인간발달 과목 아주 재밌고, 그리고 여러분 공부하면 많은 도움도 되고 그리고 고득점 맞을 수 있는 과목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인간발달 과목을 여러분의 과목으로 선택하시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두 과목으로, 어, 두, 어, 열 과목 중에 두 과목을 선택을 하시고 그 중에 한 과목으로 이제 인간발달 과목을 같이 공부하게 될 거고요. 자, 이 한 과목당, 한 문항, 어, 한 과목당의 문항수는 이십 문항으로 구성돼서 출제가 되는 그런 과목입니다. 자, 이십 문항인데요. 열 문항은 이 점짜리 문항이고요. 열 문항은 삼 점짜리 문항이라서 총 만점은 오십 점 만점이고요. 두 과목을 합치게 되면 여러분 백 점 만점이 되겠죠. 자, 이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 교시에 시험을 치르시게 되실 텐데요. 시험 시간은 한 과목당 삼십 분이 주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한 과목이 이제 삼십 분이고요. 아, 이십 문항이니까 일 분 삼십 초에 한 문제씩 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답안지도 작성을 하셔야지 되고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좀 헤매시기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 수능 특강에서 개념을 철저하게 다지고 그리고 수능 완성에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이 문제에 익숙해져서 일 분 이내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이렇게 앞으로 훈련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특정 문제에 있어서는 키포인트를 확실하게 잡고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도록, 그래야지만 우리가 처음 대하는 그런 난이도 높은 문제가 나왔을 때 고민을 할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너무 급한 나머지 마지막에 답안지 막 하다가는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여유롭게 풀 수 있도록 우리 일 분 정도 시간 내에 문제 풀 수 있도록 연습해 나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도 선생님과 함께 지난 기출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들을 통해서 익숙해지도록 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직업탐구 영역 이렇게 열 개의 과목이 있고요. 그 중에서 여러분 한 개의 과목으로 인간발달 과목 지금 오리엔테이션 보고 계십니다. 자, 인간발달 과목은 어떤 과목인지 소개를 하자면 가사실업계에 속해 있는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가사실업계 학생들이 이미 배웠을 거예요. 자, 가사실업계가 아닌 학생들은 못 배웠을 수도 있는데요. 괜찮아요. 이제부터 선생님하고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되죠, 뭐. 그쵸? 자, 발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건데, 발달이라는 건 전생에 걸친 인간의 모든 변화를 우리가 발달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발달과 관련된 여러분의 변화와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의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내용을 배우면서 여러분 자신에 대한 이해도 깊어질 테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의 타인에 대한 이해도 분명히 깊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과목을 배우고 나면 여러분 수능 고득점뿐만 아니라 따라오는 게 한 가지 더 있죠. 이렇게 여러분 현명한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보너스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인간의 발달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는 과목이다라는 거. 단원 구성은 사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단원에서는 인간 발달의 이해와 관련해서 발달의 개념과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삼, 사 단원에서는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의 발달을 단계로 나누어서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가 배워야지 되는 교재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인간 발달은 교과서가 단 한 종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공공구 개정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교과서는 단 한 개의 교과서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한 개의 교과서를 기본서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따르는 이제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여러분이 교재로 선택하시고 공부하시게 되면 완벽한 인간 발달에 대한 공부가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 책이 세 권밖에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 간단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과목 아마 없을걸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교과서 한 권, 수능 특강 한 권, 수능 완성 한 권으로 우리는 앞으로 일 년간 쭉 공부해 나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자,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EBS 연계율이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렇죠? 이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서 여러분이 익히고 공부하셨던 내용은 어, 다시 수능에서 여러분 문제로 만나게 되실 거예요. 자, 수능에서 어떤 식으로 연계를 하는지 살펴보면 개념 및 원리만 가져다가 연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는 내용을 다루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가져다가 이걸 문제화했다라고 하면 개념 및 원리를 활용한 이런 연계 문항이 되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이 뭐, 어, 이게 연계됐는지 아닌지 사실은 잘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뭐 내용이 나오는데 거의 다 연계된 거지 뭐 이렇게 오히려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다음에 나오는 지문 및 자료 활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와, 공부하기 진짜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지문 및 자료 활용은 뭐냐면 이 문제에서 사용했던 지문, 제시문 이런 것들을 약간 물론 조금은 손보기는 하지만 그걸 살려서 이걸 활용을 해서 문제를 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서 만났던 그 지문이 시험장에 갔는데 이 막 떨리는 순간에 어디서 보던 익숙한 애들이 나온 거예요. 얼마나 반갑겠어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연계율을 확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입니다. 자, 세 번째 문항 변형 문제도 출제되는데요. 문항 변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나와 있는 문제를 답지를 살짝 바꾼다거나 아니면 물어보는 질문을 살짝 바꾼다거나 아니면 문, 물어보는 것과 답지는 살려놓되 제시문만 살짝 바꿔서 출제를 한다거나 해서 문항을 일부 변형시켜서 출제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 이거 어디서 봤는데 우리가 수능 특강에서 풀었었는데 라고 하는 걸 체감하실 수 있는 그런 문제라는 거죠.
그쵸? 자, 이런 문항들이 스무 문항 중에서 열네 문항이나 여러분 나옵니다. 어때요? 선생님하고 수능 특강 공부할 맛이 좀 이렇게 올라오고 있나요? 어, 열심히 해봐야지 되겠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마구마구 드시죠? 그쵸? 자, 같이 한번 열심히 해봐요. 그러면 우리 수능 특강 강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교재를 보시면 총 이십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생님의 강의는 이십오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안 맞네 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하지만 잘 맞춰서 여러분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자, 첫 번째 교재 일 강부터 삼 강은 인간 발달의 특성과 이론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한 강을 선생님이 더 부여해서 늘렸어요. 그래서 교재 일 강부터 삼 강을 일 강에서부터 강의 사 강까지 강의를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일 단원이 끝났기 때문에 한 단원 끝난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될까요? 정리하고 요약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강이 끝났기 때문에 한 강을 마무리하면서 오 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재 사 강에서 육 강은 태내 발달과 신생아기 다루고 있고요. 칠 강에서부터 십 강은 영아기와 유아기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로 이제 한 강씩 부여해서 선생님 강의 나갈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 이 단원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단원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역시 정리, 복습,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 이런 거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수능 실전 문제 되돌아보고 기출문제 푸는 한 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강에서 십사 강까지 아동기와 청소년기 다루고 있는데요. 아동기와 청소년기 마찬가지로 십사 강부터 십칠 강까지 쭉 순차적으로 공부할 거고요. 삼 단원이 끝나고 정리 한 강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강에서 이십 강까지 성년기, 중년기, 노년 전후기 여러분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십구 강에서 이십사 강까지 쭉 순차적으로 공부를 하고요. 강의를 하고요. 마지막 사 단원 마무리, 사 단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십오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선생님이 강의를 할 때 여러분에게 내용을 전달할 때 내용과 딱 맞는 문제를, 수능 실전 문제를 뒤에서 먼저 가져와서 앞에서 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번호 순대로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그쵸? 내용에 맞는 문제를 가져와서 풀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쵸? 그래서 여러분 문제가 일 번부터 쭉 풀리는 것이 아니라 삼 번 갔다가 육 번 갔다가 구 번 갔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선생님 만날 때 그날 처음 교재 펴고 내용 보면서 자, 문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선생님 만나기 전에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혼자서 교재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문제도 풀어보시고요. 아, 이 문제는 이 내용과 관련된 거니까 선생님이 요거 설명하실 때 이거 문제 풀 것 같다라고 하는 여러분의 대략적인 예상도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숙제입니다. 선생님의 강의 만날 때는 반드시 먼저 예, 교재를 공부하고 만날 것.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일 년간의 스케줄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이 수능 만점을 맞기 위해서는 일 년간 어떻게 생활을 해야 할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자, 우리 일월 중에 이제 수능 특강이 개강을 하죠. 그러면 여러분 유월 모의고사 유월 초에 있으니까요. 오월 말까지 수능 특강을 공부할 시간이 굉장히 많이 주어집니다. 뭐 선생님 과목만 하자라고 하는 건 선생님 욕심이니까 다른 과목들도 많으니까 여러분 한 번 보기도 버거울 수 있지만 한 번을 보더라도 내용을 꼼꼼히 모두 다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모두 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으시고 그리고 나서 유월 모의고사를 볼 수 있도록 수능 특강을 꼼꼼하게 공부하실 것을 권합니다. 자, 유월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내가 공부에 어떤 부분이 부족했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면 이제 아, 이런 부분에서 내가 부족했어 라고 하는 걸 우리 수능 완성에 문제 유형을 같이 풀어보는 이런 학습을 통해서 채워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개념이 부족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수능 특강으로 돌아가셔서 개념도 공부하셔야 되겠지만 이런 문제 유형을 익히면서 유월에서부터 팔월까지 꽉 차게 공부하시면 구월에 다시 한번 모의고사를 치르게 되죠. 이때 여러분 고득점 맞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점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구월 모의고사 보고 나면 이제 수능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여러분의 부족한 점들을 채워나가시면서 공부를 하시고요. 그 중간에 시월 전국연합 모의평가로 이제 다시 한 번 더 내가 얼마만큼 공부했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일 년을 쭉 보내고 나시면 시월 십사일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서 여러분 짜잔 이렇게 수능 만점 축하 축하 이렇게 우리 축하 박수 받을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런 수능 만점을 향해서 그래서 우리 열심히 공부하기 위해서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선생님 만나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선생님 안내하고 끝낼까 해요. 자, 준비물은요. 인간발달 교과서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 교과서 준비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 많은데요. 교과서 준비해야 합니다. 교과서가 교육과정의 어, 표본이기 때문에 여러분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셔야 하거든요. 자, 인간발달 교과서 그럼 어디서 구해야 돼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인터넷 케이티북 점 넷에 들어가셔서 인간발달 이공공구 개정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 발간된 교육, 교과서 구매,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능 특강 교재 준비하시고요. 교재만 준비하시면 안 되죠? 문제 꼭 풀고 준비하시고 선생님 만나기로 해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가끔 가다가 그리고 단원이 끝나고 정리할 때 기출 문제에서는 어떻게 다뤄왔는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게 되는데요. 자, 최근 삼 년간의 기출 문제를 주로 다룰 거예요. 그런데 최근 삼 년에서 문제가 나오진 않았지만 이 문제 너무 중요한데 이 문제 언제라도 나올 수 있는데 라고 하는 문제를 뒤져서 찾다 보면 최근 오 년간까지는 좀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뽑아서 봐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런 최근 오 년간의 기출문제는 선생님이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찾아볼 수도 있지만 선생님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이런 최근 오 년간의 기출문제도 뽑아서 같이 준비하고 선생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기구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문제 먼저 풀어보시고 선생님 만날 준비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준비된 모습으로 선생님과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반가운 얼굴로 준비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